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구육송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이렇게 저희가 실제로 여기가 뭐였죠?
예. 이거 콩나물 밥집입니다.
네, 콩나물 핫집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메뉴는
맞나? 아, 네, 맞네요. 콩나물 국밥 있는 예, 집입니다.
네, 메뉴판 한번 비춰볼까요 우리?
예. 네, 여러분.
네, 여기 보시는 여러가지 이제 있는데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거는 부대찌개라고 합니다. 이 인분에 이제 만 이천 원이라고 해서 한 명당 팔천 원을 부담하기 좋은 아주 좋은 그런 부대찌개가 지금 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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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프랜차이즈점에서 보는 것보다 여기가 저는 좋다고 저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지금 <laughs> 연기가 이제 뿌옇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희미하게 잡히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 예, 카메, 예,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어,
카메라에 그게 김이 서렸습니다. 진짜.
좀 닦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닦아두면 다시 너무 원상복귀 됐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설명을 하자면
예. 예, 설명하세요.
이렇게 만두와 이렇게 햄, 그리고 얇게 썰은 또 이렇게 햄이 이렇게 있는데요. 다른 프랜차이즈, 아니, 뭐 계속 비교하는 거는 좋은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이 소시지들이 일반적인 마트에서 파는 그런 소시지가 아니라 아주 좋은 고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면
음.
음,
네, 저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밥과 함께 이제 라면사리와 함께 먹는 이 음식을 조화를 보면 아주 좋다고 보는데요. 우리 송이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한번 네.
아, 근데 되게, 어, 진짜 맛있게 먹습니다, 여러분.
네. 또 크기가 이 인분인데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면.
음.
그릇 보이십니까? 보통 크기를 이제 넓게 잡아서 이제 많게 보이는 이제 그런 가맹점들과 달리 여기는 그 그릇 안에 모두 꽉 차 있습니다.
네, 어, 진짜 라면사리도 맛있죠, 여러분.
네. 라면사리로 이렇게 다 뒤덮여 보이지만 지금 고기부터 시작해서 이런 돼지고기까지 아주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와.
여러분, 이런 가맹점에서 이런 버섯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주 좋습니다.
한 번쯤은 음, 찾아오셔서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네.
여기는, 예, 여기 하십시오.
네. 나중에 좌표는 이제 설명란에 이제 저희가 이제 또 붙여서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하고.
예, 밑에 여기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네네.
자막에. 여러분이 닭도리탕도 있고, 꽃종류도 많으니까 꼭 이 부대찌개 안 먹으셔도 됩니다.
네. 네.
다른 거 먹어보셔도 맛있습니다.
네. 여기가 숨겨진 맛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희원찬란한 그런 프랜차이즈의 맛이 아니라 우리 경력이 많으신 <laughs> 우리 이모님께서 나온 선수 그런 입맛이 여기에 묻어나 있습니다. 여기 콩나물과 더불어 이제 맛 다른 알찬 이렇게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파부터 시작해서 아주 알차게 쏙쏙쏙 송송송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여러분.
아, 전화가 왔네요.
네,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아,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저희 송이가 <laughs> 아니, 보이지가 않아.
음. 조금씩 멀리 떨어지셔서, 예, 이게 렌즈에 지금 들어가서, 예. 음, 너무 맛있네요.
네, 진짜 맛있습니다.
예, 예, 아, 꿀맛입니다, 여러분. 진짜.
네, 꿀맛.
예. 여러분, 저희들은 그래서 이제 인사드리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여기 한번 들리셔서 또 맛보시면 좋겠지만, 저희 그룹 송이는 언제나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또 찾고 또 찾고 또 뛰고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네, 항상 네, 저희가 이제 영상란이 있으면 이제 많은 의견과 또 조언, 그리고 이제 질책도 이런 걸 하면 좋겠다, 이런 의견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 일요일에 찍은 영상입니다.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